Commencing autopsy three. Time, twenty-one oh four. twenty-seven-year-old female infected with unknown pathogen. Blood analysis indicates virus. Provisional name is P A X twelve. Deceased had traveled in China before returning home two weeks ago. That must have been pre-quarantine. Unknown if had contact with livestock, but I can definitely see evidence of insect bites. Deceased had reported coughing and sneezing with a high fever. I'm seeing a nasty rash, some abscesses around the abdominal cavity. Clear signs of immune suppression. Cause of death appears to be catastrophic organ failure. Findings match reports coming out of China. This is highly concerning. The deceased may still be infectious. I'm halting the autopsy in order to notify the authorities. Request a full lockdown of this facility, effective immediately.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전염병주식회사 어, Plague Inc PC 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한 달 이상 동안 방송을 못 해드린 거는 정말 대단히 죄송하고요. 네, 이제 앞으로 어느 정도 좀 할 수 있으니까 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음, 이건 모, 모바일 게임으로 작년 이천십삼 년에 베스트셀러로 판명된 게임이기도 하고요. 자, 먼저 일단 구성은 싱글 플레이에서 메인 게임과 뭐 시나리오 이렇게 하고 speedrun과 뭐 tutorial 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멀티플레이도 있는데 멀티플레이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하네요. 네, 멀티플레이도 나오면 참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문제가 한글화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좀 아쉽긴 하죠. 자, 자, 이렇게 나머지 언어들은 일본어도 있구나. 왜 한글만 없을까? 중국어도 있고 아쉽네요. 일단 그럼 일단 그래도 제일 플레이하기 쉬운 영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오늘은 따로 이렇게 공략하는 건 아니고 일단 이 초보자들 위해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일단 기초 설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 어, 옵션 아니 help information에 가도 되긴 하지만 뭐 직접 설명하는 게 더 보기 편하실 것 같아서 일단 메인 게임. 자, 저는 일단 다 클리어했지만 이렇게 여러 종류의 타입의 질병들이 있는데요. 음, 일단 저는 시나리오를 가서 이거 한번 Swine flu. 근데 아, 그냥 일단 이거 저는 빨리, 빠른, 뭐야, 빠른 설명을 위해서 cheat, cheat mode를 보도록 할게요. 일단 cheat mode는 어, 모든 것을 다 brutal로, 아, hard mode로, 어려운 모드로 깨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일단 뭐 이거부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한번 하고요. 음, 그냥 이건 설명이니까 별로, 이거 나중에 시나리오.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세계 지도가 보이죠. 자, 모바일이랑 틀리게 이렇게 확대를 하면은 쓰리디 관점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게임 하기 전에 설명해 드릴 건 일단 감염 국가부터. 자, 일단 이렇게 하면은 전 세계에 육십팔억 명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날짜도 있네요. 네, 먼저 이렇게 시작, 이렇게 먼저 시작 국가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렇게 빨간색 버튼이 뜨는데, 네, 우리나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뭐 그다지 일단 감염 제일 잘 되는 국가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제일 근접해 있는 중국, 일단 무역의 강대국이기도 하고 인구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네, 번식왕, 네, 일단 중국이 제일 많고요. 무역도 그만큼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감, 인구가 많은 인도. 인도도 은근 처음에 시작하면 일단 이 두 국가의 특징이 뭐냐면 시작을 했을 때 초반부터 디엔에이 보너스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 뭐야, 똑같은 나라를 시작해도 얘네는 다 십삼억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나머지 뭐 몇천만 명 할 때 얘는 벌써 전 세계의 삼분의, 아, 사분의 일을 네, 시-, 먹고 시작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이거는 일단 세계 중심에 있어서 비행기나 일단 관광객이나 뭐 이런 게 좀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 것 같고요. 자, 일단 이집트는 왜 그러냐. 이집트는 하, 자, 보시다시피 항구가 두 개나 있어요. 자, 개이득이죠. 그리고 사실 미국도 잘 가면 일단 하면 좋은데 얘는 선진국이라서 약물 저항 때문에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약물 저항 능력을 삼, 사까지 다 찍는다면 얘가 다 전 세계로 퍼져서 감염되기 쉽죠. 또 어디 있나 뭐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일단 주의할 점은 그린란드랑 뭐 이런 섬나라 마다가스카 이런 나라가 좀 잘, 뭐 뉴질랜드도 그렇고 감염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배가 잘 안 지나가면 이제 만약에 초반부터 이렇게 카리브 해안같처럼 해연안처럼 만약에 감염이 안 되는데 그 증상을 업시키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 일단 중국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자 이렇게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속도 조절. 음. 자, 중국에 다섯 명 벌써. 아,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정보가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은 막 이렇게 역사, 우리나라 역, 뭐야, 이 지역, 이 나라의 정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 이게 잘 만들었어, 게임을. 자, 일단 만약에 자, 아, 이렇게 벌써 됐네? 자, 한번 가봅시다. 치트 모드니까 점수는 저장이 안 되지만, 자, 기후 같은 거 다 올려주시고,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한번 지켜봅시다. 먼저 이거는 그래, 맞아, 트랜스미션이라고, 이거는 감염 경로. 자, 이거는 증상, 이건 능력, 이거는 뭐 정보. 어, 하지만 이게 감염 많이, 감염 경로를 많이 찍어줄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금방 빨리빨리 감염이 되고요. 이거는 어, 증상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람들의 아픔이나 뭐 죽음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네, 능력이고요. 이거는 제 병을 어떻게 하면은 감염을 잘 시킬지, 이렇게 약물 저항, 아까 말한 것처럼 약물 저항 일, 이가 있는데 이거는 언제 찍어줘야 되냐. 자, 이거는 선진국이니까 아니, 자, 여기서 네, 이렇게 보면 국가 정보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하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나라들이 선진국이에요. 일단 뭐 미국, 캐나다, 뭐 이렇게 유럽 국가들이랑 호주, 뉴질랜드, 일본 이렇게 선진국가들. 이거에 만약에 감염이 되면은 얘네가 약물 저항 때문에 사람이 감염이 잘 안 돼요. 그럴 때 저 저항 능력을 찍어주시면 나 다른 뭐 국가들처럼 빨리 찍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감염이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수천 명 감염시켰다고 뜨겠죠. 오, 호주로 넘어갔네요. 자, 뭐 이렇게 보면 뉴스도 나오는데, 뭐 북한이 뭐 우주 정거장을 레스큐, 뭐 구조했다네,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뉴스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날짜별로 이렇게. 자, 일단 저는 이제 치트 모드니까 이렇게 빨리 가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한번 해주, 이렇게 새 국가가 이제 감염자가 그 나라에 첫 입국을 하면은 이렇게 빨간 색깔 표시가 떠요. 야, 중국 속도 봐. 자, 이건 예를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빨리 퍼지는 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다 찍어줍시다. 아, 자, 이렇게 뉴스가 떴어요. 중국이 자, 치료를 시작했다는데 이게 뭐냐면 증상, 그러니까 제 병에 감염돼서 사람들이 이제 아파서 병원을 가게 되면은 이제 의사가 첫 발견을 해요. 그러면은 자, 어떻게 되냐? 당연히 병을 발견했으니까 또 저거, 저가 만든 병은 또 새로운 질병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병에 대해서 연구를 할 테고, 사람들 당연히 낫기 위해서 정부가 활동을 취하겠죠. 그러면 이제 뭐 공항이나 항구 등을 폐쇄시켜서 제 감염을 저지하려는 뭐 그런 행동을 할 거예요. 아, 겁나게 빠르죠. 자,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증, 증상도 찍어주면 좋고요.
일단 이것도 밑에 그 분홍 색깔로 infectivity랑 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전염성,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은 어, 그 뭐라고 하냐, 심각성, 그 다음에 이거는 치사율인데, 당연히 치사율이 높으면 사람들이 더 그 환장하겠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초반부터 치사율도 높이면은 또 전염성보다 빨라지면 죽는 사람이 더 많아져서 그러면은 좀 곤란해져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죽는 사람이 있네요. 벌써. 당연히 있겠죠. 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없애줘요. 그러면 치사율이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안 내려가네? 아, 시나리오 모드라 좀 특별해서 그런가? 이거 다 찍어줍시다. 일단 저는 치트 모드니까. 자, 이거는 꺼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정말 빠른 숫자로 감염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전 세계에 감염됐죠? 이거 개미쳤어, 이것은. 음. 자, 그러면 옆에 큐어를, 큐어 이렇게 치료해 보면은, 자, 뭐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날까지 이제 치료가 완성된다, 이렇게 뭐 며칠, 이렇게 몇 년까지 완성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어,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치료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이제 많은 돈을 투자해서 저 병을 치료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럼 밑에 보면 Key Research Contributors 이렇게 뜨는데, 뭐 핀란드, 중국, 독일 이렇게 막, 그러니까 핵심 제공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뭐 중요하진 않고, 이렇게 해서 하면 보면 월드 보면 이게 치료, 치료가 벌써 이십까지 떴죠. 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거 디엔에이 이거를, 자, 이거는 감염, 자, 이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병, 병처럼 생긴 거는 치료를, 그러니까 늦추는 거, 감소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졌고, 이거는 치료를 아예 그냥 싹 도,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면은 십팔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유전적, 유전자를 이렇게, 이렇게 변이시켜서. 내가 지금 잘하는 거 맞나 모르겠네. 자, 점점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중간에 돌연변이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내가 디엔에이를 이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막 감염될 때가 있어요. 뭐 좋은 거죠. 게이득. 자, 이렇게 이십오, 이십육 이렇게 오-, 증가하죠. 이럴 땐 참 심각하죠. 예, 이게 바로 돌연변이를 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제 감염이 다, 다 된 것 같은데, 전 세계가. 자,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음, 발, 발틱? 발틱이 어디 나왔더라? 음, 맞아. 이거 좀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이 많이 죽으면은 이렇게, 아, 발트 제국이구나 이게. 맞아. 발트 제국 같이럼 이렇게 막 뉴스가 뜨면은 이제 폭동이 일어나고 이제 정부가 점점 약해져서 무정부 상태가 되는 뭐 그런 뉴스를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죽을수록 이제, 자, 이렇게 뜨면은 음, 전 세계 전 인구가 다 감염이 됐다는 뜻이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차피 감염될 사람이 이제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 치사, 이렇게 보면은 심각성과 치사율이 올라간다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거를 자, 이제 확인하시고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치사율이 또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막강해집니다. 저 병을 치료해줄 사람, 치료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번 다 찍어줍시다. 그러면 이제 개사기적으로 전염성도 높고, 뭐 심각성도 높고 치사율도 높은 뭐 완전히 지구 인류의 종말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약간 좀 잔인하긴 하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막 이미지가 있는데 뭐 이렇게 보면은 옆에 이렇게 아까보다 좀 심각해졌죠? 미국이. 네. 뭐 이렇게 중국도 뭐 이렇게 되고, 자, 뭐 에펠탑 뭐 이렇게 심각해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워드. 아직까지는 이제 나라가 망한 나라가 없네요. 보면 이제 뉴스들도 점점 뉴스가 좀 심각해져요. 네, 아직까지는 뭐 그냥 이제 트라우마 센터나 뭐 그런 걸 뜨겠지만, 네, 자, 지금 이제 벌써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벌써 이천만 명이죠. 이렇게 되면은 또 아까보다 좀 달라졌던 게 지-, 세계지구, 세계 지도를 보면 이제 검은 색깔 뜨죠. 이제 검은 색깔이 무슨 의미를 하냐? 바로, 음, 어, 방금, 오, 대박. 야, 이렇게 클릭하면은 딱 되는구나. 어떻게 되냐면 이제 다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아, 이렇게 표도 완벽하게 이렇게 그래프로, 어, 아니, 그래프에 이걸 수치를 이렇게 나타내네. 대박. 이렇게 하면은 그냥 검은 색깔 뜻이 뭐냐면은 이제 그 나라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이제 나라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역사가 망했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위치가 이렇게 뜨네요. 반짝반짝하게 이제. 어, 이것까지 몰랐는데.
오, 신기하네. 네, 아무튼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 색깔 버튼은 디엔에이를 좀 올려주는 그런 아주 좋은 점수를 얻어줄 수 있는, 아, 아, 디엔에이를 모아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자, 이렇게 뉴스를 뜨면 보면 이제, 이제 인, 인류를 거의 멸종시켰다 막 이렇게 뜨는데, 폴란드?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모든 사람들 다 죽이면 이렇게 승리라고 뜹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뭐냐, 자, 이렇게 속도를 조절해서 지금까지 했던 거를 다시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내 병이 이제, 자, 수, 이게 날짜가 올라갈수록 얼마나 퍼졌는지 볼 수 있죠. 음, 이건 좀 개사기적이지만, 아, 이제 치트 모드를 썼으니까 뭐 이 정도는 하겠지만, 정식으로 플레이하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되다가 점점 죽어가니까 점점 검, 검게 이제 변하죠. 그럼 이제 옆에 우측에는 토탈 스코어라고 이렇게, 네, 몇 점 이렇게 있다. 뭐 그리고 질병 타입은 뭐 바이러스, 아니면 뭐 얘는 난이도는 뭐 전 아까 노멀로 했으니까 옆에 노멀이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옆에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뭐 공유할 수 있다는데 뭐 그건 건너뛰고, 네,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엔 일단 이렇게 공약을, 아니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싱글 플레이에서 자, 박테리아부터, 박테리아부터 이렇게 유인원 바이러스까지 한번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